당신이 몰랐던 스타들의 특별한 이야기, 프리한
스타! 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근황이 궁금한 스타를 직접 만나보는 시간인데요. 혹시 그 스타가 안진용 기자님인가요?
이 자리에 직접 나오신 거예요?
어, 주인공, 주인공이신가요?
스타의... 예.
아니 저기 뭐 무슨 뭐 이혼하세요? <laughs> 그런 게 아닌 이상.
너무 한 자리를 딱 차지하셔가지고.
일단 제 근황이 궁금하진 않으실 거고요.
예, 예.
이 근황이 궁금한 스타에 한번 나오셨던 분입니다.
오.
그런데 이 년 전쯤인데 그때는 코로나 시국이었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제대로 못 보여드렸어요. 마스크를 쓴 모습이기도 했고 그래서
음.
오?
그분을 다시 한번 만나고 왔습니다.
어, 그래서 알 것 같아.
근데 저는 왠지 감이 옵니다.
어.
예. 자, 과연 저희가 예상한 그분이 맞을지 화면으로 여러분 함께 확인하실까요?
아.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진짜 대단했어요.
백만 장?
어, 바이올린 하라고 누가 시켰어요?
예.
누, 누가?
제 매니저.
안녕하세요. 유진박입니다. 지금 제천에 있어요.
네, 프리한 스타의 첫 번째 코너였습니다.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유진박 씨가 다시 한번 저희 프리한 닥터를 찾아주셨습니다.
그때 분명히 유진박 씨가 약속을 했어요. 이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은 우리가 편하게 만날 수 있을 때쯤 다시 한번 인사를 하겠다고 했는데 그 약속을 드디어 지키게 된 거죠.
네.
오, 감동이다.
와. 네, 근데 그 약속을 지켰다는 건 굉장히 좀 좋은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네.
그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좀 간단 명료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저도 이 부분을 고민을 했는데 정말 짧고 굵게 설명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큰 일이었어요.
네. 네. 음.
한국 활동을 시작한 지 십삼 년 만인 이천구 년 당시 한국의 유일한 보호자이자 지인이기도 했던 소속사로부터 노동 착취, 감금, 심지어 구타를 당한 사실이 보도가 된 겁니다. 이후에 잘 지낸 듯 했거든요. 그러다가 다시금 이천십구 년 또 다른 매니저로부터 사기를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됐던 겁니다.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매니저에게 이런 일을 당했기 때문에 그 충격이 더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저는 제가 그 활동할 때 저희 앨범에도 피처링을 해주셨었어요, 유진박 씨가. 그래서 저는.
아, 네네.
저는 제 활동 시기가 비슷해서 조금 더 집중되게 봤던 기억이 나는데 더 안타까운 소식이 들릴 때마다 저는 약간 유독 더 마음이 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음. 그렇죠. 함께 작업을 했던 또 사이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무엇보다도 일련의 사건 이후에 유진박 씨의 건강이 많이 악화된 것 같아서 그것 역시 굉장히 염려가 됐었습니다.
사실 유진박 씨가 이십 년 넘게 양극성 장애를 앓아왔는데 이걸 관리하기 위해서 꾸준히 약을 먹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매니저에게 감금 폭행을 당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약을 챙겨 먹지 못하고 심신이 더 미약해졌던 거죠. 그래서 정말 심할 때는요, 사실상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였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게 뭐죠? 천재 바이올리니스트잖아요.
예.
이런 바이올린 연주를 할 때조차 실수를 연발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 프리한 스타에 출연하셨을 때는 이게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닌데 꾸준히 관리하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었는데 그럼 지금은 그때보다 좀 더 좋아지셨겠죠?
어, 그때만 해도 주변인들에게 마음을 잘 못 열었어요. 제 제작진이 다가갔을 때도 조금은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년이 지났죠. 지금은요.
어허.
오, 표정이 너무 좋다.
어, 어떻게 됐어?
아, 지금 궁금해.
궁금하시죠?
좋은 상황이에요?
예.
직접 확인하시죠.
오!
오, 아, 밀당 잘하셔.
그러니까. 어, 빨리 봐야 돼. 어, 빨리 봐야 돼.
<laughs>
자, 당시에 유진박 씨가 프리한 해시태그를 통해 밝혔던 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세상 밖으로 나가고 싶다. 자, 과연 이천이십삼 년 가을에 유진박 씨는 과연 어떻게 지내고 계실지 저희가 화면으로 담아봤습니다.
오, 아, 여전히 제천에서 지내시나 봐요.
아,
네, 올해로 사 년째인데 생활 후견인인 이 떡갈비집 사장님의 보살핌 아래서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니, 지난번에도 봤지만 정말 풍광이 예술이에요, 제천이.
맞아.
아, 근데 이런 곳에서 지내면 또 연, 연주도 더 잘 될 것 같아요. 아티스트들은 약간 자연과 함께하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소리가 뭔가 좀 이렇게 밝아졌다는 느낌이 개인적으로.
아, 바이올린도 뭔가 늘어난 것 같은. <laughs>
안녕하십니까. 정리바이올리니스트 유진박입니다.
저번에 만났는데 기억하세요?
기억하죠? 예.
어, 조금 살이 빠졌네요.
음.
음.
프리한닥터 그때 했을 때 너무 좋았어요. 요번 때 아주 좋게 유진박 찍었으면 좋아요. <laughs>
<laughs> 저희를 이렇게 또 기억하셨네요.
그러네요. 지난번보다 표정이 훨씬 좋아지셨는데요?
네.
유진 지금 어디 가요?
뭐 여기 저기 절 있더라.
절이 있다고요?
어, 조그만 절. 우리 박 회장님 이렇게 길 만들었어. 내가 이렇게 걸을 수 있게.
저렇게 매일 아침 운동도 할 겸 뒷산 산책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 유진 파크 <laughs> 사인.
오.
Mine.
어, 사인도 해놓으셨네.
<laughs>
야, 벽에 이 유진박 씨 흔적이 되게 가득하네요.
이렇게 보면 뭐 있어요. 이, 이거 절이죠? 맞지?
아니, 그냥 정자. 아, 저게 절이에요?
전 진짜 절이 <laughs> 절로 간 줄 알았는데, 아, 정자.
아, 절이 아니고 그냥 그저 정자, 정자.
그, 그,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여기 쭉 보면 그 브로마이드 볼 수 있잖아. 헤이유진.
오.
이거 보면 그 헤이유진 앞에 분이 사람들 많이 좋아해. 나 인기 많이 올라갔으니까 기분 되게 좋아요.
아시다시피 이곳 제천 떡갈비집은요, 유진박 씨의 거주지일 뿐만 아니라 공연장이기도 하잖아요. 찾아오는 손님들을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바이올린 연주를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오. 되게 적극적으로 소통하시네.
네, 제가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유진박 씨가 제, 그 팬들이랑 합동 공연을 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팬분들 입장에서 저렇게 가까운 데서 함께 음악을 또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할머님과 함께 합주를 하는 거죠, 지금?
내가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니까 요즘에 치고 손님도 많이 오고 기분 좋고 그래요. 오케이, 이거 유진박 썼던 노래.
오, 아니 신곡 최초 공개?
네, 유진박 씨가 줄리어드에서의 학창 시절을 떠올리며 작곡한 곡이라고 하는데 잠시 감상해 보시죠.
아름다워요. 그리고 생각할 때 나 줄리아드 대학교 생각해요. 나 머릿속에 쳤던 거 바로 악보 나왔어요. 내가 너무 행복해. 그래서 나는 악보 보니까 기분 좋아요.
어, 천재야. 진짜 천재야. 어. 누굴 기다리고 계셨나 봐요.
어, 온다. 뒤에 카니발 파크 리모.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헤이유진에서 베이스 치고 있는 이재만이랍니다.
아.
네, 저는 어, 헤이유진에서 기타 치는 곽의정입니다.
네, 저는 그 드럼을 치고 있는 김교연입니다.
자, 지난번에 뵀던 유진박 씨 밴드 헤이 유진 또 멤버분들인가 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는 형 처음에 이제 합주할 때부터 기억이 나는데 진짜 많이 달라요. <laughs> 그때랑 지금이랑 독고다이였거든요. 네.
뭐 혼자만의 길을 간다. 뭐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좀 이렇게 팀워크랑 이런 걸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기분 좋고 친절하고 내 밴드 같이 치는 거 되게 좋아해. 너무너무너무 기분 좋아.
형!
그때 저땐 초창기였어요.
맞아, 맞아.
예.
재민아, 유진아 왔다. 유진박입니다. 어, 온다. 펄클림머. <laughs>
이렇게 지난번에 만났을 때만 해도 함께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예.
그래서 보시면 느껴지지만 살짝 비즈니스 관계였던 거 기억하실 텐데 이 년이 지난 지금 정말 절친이 됐다고 해요.
예. 예, 예.
이 분위기 자체가, 호흡 자체가 굉장히 친한 느낌이 나네요.
네.
형 생일이 이번 달에 있거든요. 멤버들끼리 같이 캠핑 한번 <laughs> 가보려고.
많이 친해졌어요. 네.
그쵸. 친한 거지, 캠핑 가면요.
꼬치 재료 먼저 사야겠다. 어, 고기 먼저. 고기 먼저야? 고기 먼저.
소고기. 어.
어우.
어, 어, 고기 많이 좋아하시네.
고기 좋아하셔, 고기. 우리 유진박 고기 좋아하시네.
와.
고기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그러니까.
<laughs>
지금 네 분인데 고기는 일곱 팩이에요.
야, 술도 한잔 하시려나 봐요.
나는 소주 아예 안 마셔. 못 마셔. 원래 그렇게 안 마시는데 나 생일이니까. 이거, 이거 하나 살게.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콜라를 고르셨네요.
이 유진박 씨의 최애가 바로 저 콜라와 에너지 드링크인데요.
제천 위에서
건강 관리 때문에 집에서는 잘 못 먹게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나들이 나올 때 한 번씩 먹는데 그 재미로 외출할 정도로 정말 좋아한다고 합니다.
귀엽다. 저거 마시려고 나오는 거. <laughs> 진짜 귀엽지 않아요?
오늘 밤에 이거 어.
이따 까야 된다.
됐어.
<laughs> 단 거 먹고 이따 까야 되고.
이제 친해지긴 하셨나 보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좀 세상 밖으로 나오는 모습을 음. 많이들 반가워하실 것 같아요, 진짜.
네,
음, 아, 너무 보기 좋아요.
네.
예.
여기는 어디예요?
제천.
제천이에요?
음, 캠핑, 캠핑한데.
일 년에 한 번쯤은 그래도 저희 네, 같이 다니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울릉도로 공연 겸 해서 네, 휴양 갔었고 매년 그래도 한 번씩은 가는 것 같은데요, 그죠?
멤버들과 같이 이렇게 즐겁게 지내는 모습을 보니, 아이고, 표정도 너무 밝아지셨고 진짜 편해 보이시네요.
진짜 좋아지셨다. 네.
저기 즉석 공연까지.
저기 저기 해먹 있는데 해먹 설치해 볼까요?
이게, 이게 해먹이?
네, 그 박스에 있는 거.
아, 이거?
근데 이거 할 줄 알아요?
이거?
네. 그냥 해봐요. 그냥 해봐.
어, 이제는 너스레까지.
근데 해먹 설치를 이거 직, 직접 유진박 씨가 하시는 거예요? 이야.
쉽지 않죠.
저기까지 쉽지 않네요.
설명서, 아, 설명서 있다. 영어다, 형, 영어.
어, 영어 설명서면 유진박 씨가 가능하죠.
이거 봤어요, 이거?
어.
오케이.
아, 역시 설명서를 보... 영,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귀엽다고 생각하지만 저분 명문대 나오신 분이에요. 이러면 안 돼요, 우리.
명문이.
제이대 나왔어요.
명문 줄리어드.
예, 아, 인정이죠.
제이대. 네네.
인정입니다, 인정.
Oh my God. Oh my God.
오, 오, 편안해 보여요.
어, 어, 쏙 들어가네.
좀 더 가운데로, 좀 더 가운데로.
All of me.
아, 역시 또 음악인은 저렇게 누워서 또 음악을 부르시네요.
저희는 그냥 자는데.
자기 바빠요.
I'm no good without you. Take my arm. I wanna use it. Wanna take all of me. Ba-da-ba-ba.
오늘은 훨씬 더 맛있을 거예요.
그래?
예, 이렇게 밖에서 나와서 먹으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
오.
야, 꼬치구이 맛있겠다.
내가 요즘에 너무 말랐으니까 많이 먹어야 돼.
살을 일부러 뺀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그 health food 먹으니까 그래.
네. 아, 좀 건강식으로?
어.
아.
오, 맛있겠다. 그치, 그치. 저거 해야지. 네.
고기가 그 하이라이트니까 먹어줘야죠.
네.
와우, 오, 양꼬치.
잠깐만, 잠깐 만지면 큰일 나지.
뜨거워요?
아, 저렇게 바베큐 구운 건 뭐 다 맛있죠. 아.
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네.
우와, 맛있겠다.
어, 식었네. 안 뜨거워, 안 뜨거워.
그래요?
음. 근데 토마토 먹을 때 조심해야 돼.
숯불에 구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음.
야, 근데 진짜 역시 남자들끼리 있으니까 말을 한마디를 안 하네, 진짜. 우리 여자들은 안 쉬고, 서로 안 쉬고, 여기 약간, 예, 중간중간에 조용하니.
그죠, 그죠, 그죠. 조용.
아니, 말하려면 뭐하러 캠핑 나와요. 멍 때리려고 가는
<laughs> 말 안.
아, 그렇네.
건데. 예.
요즘, 요즘에 오토바이 타는데
예. 네. 어?
조심해야 돼.
그거 비밀인데?
조심해야지.
그 비밀이에요, 형.
왜 비밀이야?
저 엄마한테 혼나요.
어, 네 어머님도 몰라?
그냥 가족들이 별로 안 좋아해갖고.
위험하니까.
그치, 맞아요.
아, 부모님도 모르는 비밀을 이렇게 방송에서, 예, 찐친 모드죠.
오. 어, 아니, 진짜 약간 지금은 형 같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요.
동생 걱정하는.
형 여자친구 안 사귀어요?
나?
네.
우리 음악이 더 중요해.
아니.
아.
이거는 찐이다. 이건 진짜 음악과 결혼한 거는 찐이다.
오.
유진박 씨는.
오호.
우리 음악이 더 중요해.
아니, you liar.
아니, 우리 음악이 중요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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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냐면 예를 들면 육십 살 되면 그때 결혼하려고.
네? 육십 살?
오. 그래도 계획은
어,
하고 싶다는 얘기야.
있으셨구나.
육십 살 바로 전에 해야 돼.
야, 그래도 연애하실 마음이 있으신가 봐요.
어, 아, 마음이 없진 않으세요.
오, 네.
네.
이거 우리, 우리, 우리 에서 너무 좋, 좋잖아.
형 혹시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알지?
이거 알아요?
어.
이거 뭔데요? <laughs>
그거 손 따뜻하게 만든 거.
손난로? 이거 손난로 아니에요.
어. 어.
뭐야, 그럼?
와.
헉, 어머.
어, 와, 예쁘다. 진짜.
어, 저런 게 있어요?
야, 이 불만 그런 건가 보다.
우와.
<laughs> 그래도 멋있다.
오.
어, 케이크까지.
생일 축하해요. 우리
어, 고마워. 아, 갑자기 내가 화장실 가야 됐네. <laughs> 왔네.
와.
어, wow.
생일 축하드려요.
감동.
에이치피디 유진.
아, 맞다.
바이올린이네.
잠깐만.
어, 어울려, 어울려.
귀여워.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와, 감동.
생일 축하합니다. 예.
아, 생일 축하해요.
Thank you. 고마워. 아이고. 큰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예.
네, 유진박 씨가 한국에서 힘들었던 시간이 참 길었잖아요. 이제는 그 보상이라도 받는 것처럼 좋은 사람들 곁에서 지낼 수 있게 돼 정말 다행입니다.
네.
You just remember what.